아니야, 아니야, 그 똥 먹는 거 아니야. 아, 먹어, 보경이.
발은 먹는 거 아니야. 꼬꼬닥이야. 꼬꼬닥.
손으로 잘라줘라.
아, 까야.
이건 엄마 아빠 할게.
응, 먹어, 이제.
꼬꼬가 아프겠다.
괜찮아, 먹어도 돼.
그런데 뭐가 흘렸다. 너 언니도 먹어야지. 너 언니도 먹어야지. 아빠, 언니가
어, 먹어.
이거 비싸게 탄 거예요?
어, 아니야, 하지 마, 하지 마, 보경 하지 마.
언니 거야 이거. 아,
어, 먹어. 어, 보경 이제 먹었어. 민경이 한번 먹으라 그래.
저러 따라해줘.
머리 먹는 거 아니야, 민경아, 아니야.